더불어민주당 대선후보 이재명이 맨발의 디바 가수 이은미의 신곡 작사가로 참여한 사실이 확인됐다. 이은미가 십팔 일 발표한 스물여덟 분 곡 정보를 보면 작사가로 윤일상과 함께 이재명이라는 이름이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다. 이 이재명이 그 이재명일까? 에스비에스의 단독 보도에 따르면 스물여덟 비 가사는 이재명 후보가 과거 젊은 시절을 회상하며 직접 작성한 게 맞았다. 이재명 후보와 평소 친분이 있던 윤일상 씨가 이 후보의 이야기를 듣고 가사처럼 써보면 어떻겠냐 제안했다는 것. 당초 이 후보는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을지 모르겠다며 주저했으나 팍팍한 삶을 사는 사람들의 마음을 위로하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다는 취지에서 기획을 주도했다는 게 이 후보 측 설명이다. 윤일상 씨의 제안에 가수 이은미도 흔쾌히 동의한 것으로 전해졌으며, 이 후보는 지난달 녹음과 곡 작업 현장을 찾아와 노래 완성도에 크게 만족했다는 후문이다.